사람이 사라졌다. 이건 해리포터의 얘기가 아닙니다. 실제로 과학자들이 투명 망토를 만들고 있거든요. 이야기의 시작은 2006년 미국 듀크대학교 연구진이 빛을 휘게 만드는 물질을 만들면서 세상이 깜짝 놀랐습니다. 그 물질의 이름은 메타물질. 자연에는 존재하지 않는 구조로 빛의 경로를 속이듯 휘게 만들어버립니다. 쉽게 말해서 빛을 내 몸 주변으로 돌려보내면 사람 눈엔 내가 투명하게 보이는 거예요. 즉, 빛의 눈속임. 초기엔 전자파나 마이크로파 수준이었지만 지금은 가시광선 영역까지 투명화가 가능해졌습니다. 군사용 위장, 의료장비, 심지어 영화 특수효과에도 이 기술이 응용되고 있죠. 심지어 2019년엔 캐나다의 한 기업이 퀀텀 스텔스라는 진짜 투명 망토 시제품을 공개했습니다. 카메라와 렌즈를 이용해 배경을 실시간으로 재생하는 기술. 완전한 은신까진 아직 멀었지만 빛을 조작하는 기술은 이제 현실 속 마법이 되어가고 있습니다. 언젠가 학교 안 가려고 투명 망토 뒤집어 쓰는 날 진짜 올지도 몰라요.